예, 저는 현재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일단 지금 올레길에 왔습니다. 일단 올레길 걷다가 해변가가 보이면 거기서 이제 텐트 치고 야영하겠습니다.
그냥 먹는 거 찍는 거야? 말을 해야지. 이건 내가 사줬고. 어?
아, 맞아요. 이거
야, 이런 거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
소개요?
아니, 소개가 아니지. 네가 여기서 만났는데.
음, 영상 나오실래요? 그건 아니에요.
아, 영상 한번 나올까?
네. 음식도 사주셨어요.
아, 뭐야. 이런 거 아니야.
이것이 바로 제 텐트입니다. 헐, 네, 오늘은 쉬지를 못할 것 같아요. 오늘 빨리 자고 거기 있으신 분이 그 아침에 순찰도 오신다고 빨리 자고 가시라고 하셔서 일단 자러 가겠습니다. 지금 어 뭐야 보이나? 아, 일단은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. 내일 또 하루 시작하죠. 바이.
네, 지금 현재 네 시입니다. 잠이 안 오네요. 아이고, 어떻게 해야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최대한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와. 어떻게 해야 돼. 아,
예, 저는 지금 기상을 했고요. 현재 시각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? 와, 씨. 노을 좀 보십시오. 와, 아침에 일어나는 딱 이런 풍경. 와, 죽인다. 한번 바로 여정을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지금 저는 현재 네, 일단 그것을 하고 있고요. 화장실을 발견했습니다. 여기서 일단 다 씻고 가야 할 거야, 가야 할 것 같습니다.
화장실에서 한번 <clears throat> 조졌습니다. 씻었습니다. 예, 일단은 지렸어요. 다 젖었어요. 아, 근데 재밌었습니다. 십일 킬로미터. 아, 여기서 절에서 감사하게도 많은 식량들을 얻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그 이제 올레길을 돌다가 절을 하나 발견해서 그 절에 생수와 화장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하셔서 딱 들어가서 물만 먹고 나오라 했는데 갑자기 여기 법사께서 밥과 밥과 이런 떡, 과일, 그리고 삼각김밥, 그리고 마 그냥 다 싸주셨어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지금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요. 어깨가 너무 아픕니다. 네, 어깨만 안 아프면은 오늘 그냥 제주도 한 바퀴 다 돌아. 삼 점 육 킬로미터, 일 점 팔 킬로미터. 여러분, 저기 보이시죠? 제가, 제가 또 저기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와, 이거 약간 개빡센데요? 어씨, 그래도 이미 시작한 거 저는 꼭 완주합니다. 제가 아까 저기, 저기 있을 때 언제 오냐 했죠? 왔습니다. 여기 언젠간 옵니다. 홀리 쉣. 일단 걸어서 일요일까지 완주를 하는 건 조금 무리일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제주공항으로 가서 자전거를 대여한 다음에 그렇게 해서 완주를 꼭 하겠습니다. 이번 진짜 제주도 내가 한번 봐준다. 다음에 내가 언젠간 걸어서 완주해. 진짜 까불지 마. 알겠어? 십구 킬로미터? 십구 킬로미터를 다시 달려야 합니다. 홀리 쉣. 예, 지금 현재 시각은 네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아, 일단은 계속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에이! Oh no. Oh man. Oh. 여러분, 약간 짱구 불고기 로드 극장판 보신 분들 알죠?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습니까? 아, 죽여줘. 일단, 어, 뭐야. 아, 다락쉼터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싹 들어가가지고 이제 딱 여기다 이제 딱 이제 도장 찍으면 되는 거죠. 와우. 다락쉼터. 오케이, 끝 하나. 예, 일단 다락쉼터에서 아까 그 절에서 싸주신 삼각김밥을 먹고 다음 쉼터를 찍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오늘 그 스탬프 두 번째로 찍을 수 있는 대로 지금 달리고 있고요. 요거를 찍고 오늘은 해변 쪽에서 이제 텐트 치고 잘 것 같습니다. 어? 오, 네, 현재 지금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음, 그렇지. 예, 아, 지금 쉬지도 못하고 말이 아닙니다. 아, 네, 좀 이따가 밥이나 먹어야죠. 예, 제가 지금 현재 여기 협재해변을 지나고 이제 여기 마지막 오늘, 아, 오늘 최종 목적지인 두 번째, 두 번째 스탬프 찍을 곳 여기로 지금 이제 가야 합니다. 꽤 많이 왔죠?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영광스러운 순간이죠. 또 완료. 진심으로 여기 지금 혼자 있거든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 진짜로. 와, 일단은 씻어야겠죠? 기릿. 딱 여기에 샤워실 있어가지고 샤워실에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샤워 끝. 제가 귀신 한 오십육 마리 때려잡았습니다. 끝. 아, 이렇게 빨래까지 다 하고 이제 오늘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일찍 잘 것 같네요. 예, 지금 상황이 진짜 말이 아니에요. 오늘 한 일찍 열한 시 오십 분쯤에 잠을 잤는데 갑자기 열두 시 반에 갑자기 비가 휘몰아치는 거예요. 그 텐트 안으로 비가 막 들어오는데 와, 진짜 그냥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. 다행히도 지금 현재 저는 어, 여기 바닥 비 들어온 거 오늘 빨았던 빨랫감으로 지금 다 닦았고요. 비가 좀 약해지긴 했는데 또 세질까봐 두렵습니다. 아, 이거 잠을 오늘 못 잘 것 같은데요. 아, 이거 그냥 완전 나이따? 여러분 보이십니까? 물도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. 아, 진짜 이거 무슨 이거 살아남기 여행 같지가 않습니다. 와, 씨. 그래도 뭐 나름 최악의 낭만이라 해야 될까? 최악만이 줄 수 있는 그런 낭만? 그런 추억? 그런 건 좋네요. 오늘의 먹방. 오늘의 먹방. 오, yes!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게 오에스가 지금 많이 납작해졌습니다. 음! 와! 역대급이야. 음! 오늘의 먹방! 여기까지. 이 기에서 만나요.